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궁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에스와이스틸텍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주가가 큰 차례 다시 하락 없이 어느 정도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자, 그동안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상승폭 일어났던 게 바로 현 구간이에요. 상승폭 다시 한번 반납하면서 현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분이 바로 이 유상증자로 인해 가지고 다시 한번 추가의 급락이 나오는 거 아닌가, 자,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유상증자 공시 나오면서 급락했던 구간도 바로 이 구간입니다. 지금 현 구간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버텨주는 자, 바닥 구간이었던 만큼 앞으로 추가적인 하방에 대한 걱정 부분도 어느 정도 덜어드리고자 남아있는 유상증자 일정에 따른 전략적인 부분들 공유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전략으로서 활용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일 큰 힘이 될 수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지금 이 유상증자에 참여하신 주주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증자에 참여 안 하면서 자, 신주 물량 안 받고 지금 현재 이제 주가 상승할 때 들어오면서 현 구간에서 물려 계신 주주분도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지금 갖고 있는 이 본주에 대한 물량, 그리고 나서 이제 증서로서 신주증권 증서 갖고 계신 주주분들은 이제 신주로서 청약을 진행해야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구간에서 자, 지금 공매도가 갑자기 급증하게 되었었죠. 이걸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자, 이 전까지 팔월 이십구일 확정 발행가액 산정일 전까지는 공매도랑 거의 없었죠. 자, 왜냐하면 자, 결국 이 공매도 참여자에 대해서는 유상증자 청약에 대해서 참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은 공매도가 씨가 말랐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지만, 결국 산정기간 끝나고 공매도가 다시금 재개할 수 있는 시점이 왔을 때는 자, 갑자기 급증을 했었죠. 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자, 즉 공매도로 어제 주가를 찍어 누르면서 다시 한번 자, 신주 물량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신주 물량 받은 걸로서도 공매도 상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로 인한 세력들의 전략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지만, 자, 실질적으로 공매도량 십삼만 주밖에 안 나왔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새로 상장하는 물량 자체가 천오백만 주죠. 게다가 지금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동안 대차 잔고들도 급하게 이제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오히려 우리가 이 공매도로 인한 위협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자, 안정적으로 바뀐 상황이 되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만큼 지금 전체적인 물량들을 외인들이 전부 다 다시금 담아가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 이 이유가 뭐예요? 자, 결국 이제 청약이 진행돼야 되는데 청약이 완벽하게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자, 성공적인 유상증자로 마감하기 위해서는 결국 주가를 들어 올려야지만 청약률이 더욱 높아지게 되면서 성공적인 유증이 될 수가 있고, 성공적인 유증이 된다는 거는 결국 유상증자로 조달하는 이 자금 자체가 기업에 대한 투자로서 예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더 이 신주 받는 물량들 큰 폭의 상승을 이룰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더 기대할 수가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적인 내용이죠. 그런 만큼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일단 확정 발행가액은 일 차 발행가액인 삼천삼백사십오 원으로 확정이 되게 되었는데, 자, 결국 우리 주주분들이 이제 내일부터 청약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구주 청약으로서 삼 일, 사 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 자, 실권주가 발생해야 된다면 일반 공모까지 진행이 되면서 결국 십일 일까지는 납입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제 무상증자까지 있는 만큼 무상증자가 십오 일날 진행이 되고, 자, 이십오 일 유상증자 신주 상장, 그리고 시월 십사 일 무상증자 신주 상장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청약에 대한 부분부터 좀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우리 주주분들이 기존에 이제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한 수량 한도로서 청약이 가능한데, 자, 우리 증서, 신주인수권 증서 결국 종가 얼마나 마감했어요? 자, 백육십 원대로 마감이 되었었습니다. 자, 증서가 결국 상한가가 없고 하한가가 없는 만큼 큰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에, 자, 주가 대략적으로 평균 주가가 한 이백 원 정도 되죠. 그렇다는 건 이 증서 청약하는 수량 한도로 인해 가지고는 자, 이백 원, 이 증서 가격에 더해진 자, 삼천삼백사십오 원에 이백 원 더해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삼천오백사십오 원이라는 금액으로 이 신주 물량들이 이미 확보해놨다는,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공매도로 나왔던 물량들을 신주로서 상환한다는 거는 결국 이 신주의 가격보다 더욱더 높은 금액으로 주가가 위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결국 이 청약가 그리고 납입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한 차례 큰 폭의 상승을 이뤄낼 가능성이 너무 높은 만큼 우리 주주분들, 자, 이 증서로서 청약하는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청약 이후와 추가적으로 이 초과 청약 부분까지도 있는 만큼, 자, 한 주당 영 점 이 주 우리 주주분들이 갖고 있는 증서의 수량에 대비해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물량까지도 우리가, 자, 초과 청약은 추가 증서 없이 우리가 추가적으로 청약할 수 있는 만큼 이 삼천삼백사십오 원의 이십 퍼센트 물량까지 확보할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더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청약 진행되는 중간에 주가가 다시 한번 들어 올려지는 흐름이 나오게 될 때 우리가 과연 어디에서 매도를 되냐. 그쵸? 지금 보유하고 있는 본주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신주 상장 전에는 일단 자, 분리 전략으로서 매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자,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이 청약이 얼마나 진행이 되고 이 청약률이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제 만약에 청약률이 이제 성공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이 유상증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 자, 자금 조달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는 그 이후에 상장이 되는 신주에 대한 물량으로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의 모멘텀이 또 추가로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기존의 본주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주급 납입까지는 추가적인 상승폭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요. 그렇다면 이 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차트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자, 결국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게 될 텐데, 자, 거래량 실리게 되면서 주가가 자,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올려주게 됐을 때는 결국 수급과 차트로 이어지는 상황에서도 호가창의 상황까지도 우리가 복합적으로 판단해야지만 결국 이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를 우리가 시그널을 판단하게 되면서 정확한 매도의 타점을 잡을 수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다라는 이 본주에 대한 부분으로서는 우리가 이제 이 청약가 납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과연 우리가 어디서 매도되는지 정확한 이 매도의 타점 잡아갈 필요가 있을 거고, 자, 추가적으로 신주가 상장이 됐을 때 저는 예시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유상증자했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자, 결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과 하락하는 흐름 가져갔다가, 자, 결국 청약 기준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제 신주 물량이 상장되고 나서도 신주 물량에 대한 오버행 우려 없이 오히려 주가가 더 들어 올려지면서, 자, 다시 한번 황제주 도달하는 추가적인 상승의 모멘텀들 가져갔던 만큼 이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도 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 보여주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뭐 조정 구간 가져가면서 추가적인 비중들을 전체적인 세력들이 늘어간다는 거는 결국 유상증자로 조달되는 자금으로서 자, 결국 투자가 유치가 되고 주가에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재료들이 쌓이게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자, 무조건 우리는 본주 그리고 신주에 대한 부분에서는 우리가 분리 전략으로 끌고 와야 되는 만큼 이 본주에 따른 그리고 신주에 따른 전략으로 우리가 유상증자 남아있는 일정들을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공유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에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남아있는 유상증자 일정에 맞춘 전략으로서 우리 주주분들 어떤 타점 잡고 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 바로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저와 함께 대응해보면서 남아있는 이 일정에 따른 나는 한번 수익 다시 한번 극대화해보고 싶다 생각하는 주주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문자나 보내주시면서 돈 되는 정보들로서 최대한 수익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세력주들의 매집 종목입니다. 지금 우리 국내장이 정말 많이 힘들다 보니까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조선, 방산, 로봇, 원전 등등 많을 텐데 이러한 주도주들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접하는 그 시점에서는 보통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들어가기도 망설여질 거고 들어갔더라도 고점에 물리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면 자, 증자 관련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고요. 저희가 지지 체크를 한 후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목표 수익률 적어도 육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내 장세에 지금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크게 올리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이 번호로 매집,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매집은 거의 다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잡으셔야지 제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만큼 수익을 크게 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때 이 종목 우리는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삼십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만 천육백 원에 매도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몇 프로가 상승한 거예요?
바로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증자 비율 일 대 일이었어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물량까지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익까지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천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딱 두 달, 요 단 두 달 만에 이 수익을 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셀리드가 있죠. 셀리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칠월 달에 들어가서 팔월 달에 매도를 했어요. 천칠백삼십 원이었던 주가가 만 칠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 증자 비율이 일 대 영 점 오오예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 천 퍼센트에 추가적인 물량으로 인해 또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자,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는 게 이 증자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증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자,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계획을 가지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나요? 양자 관련 섹터이기도 하고 이제 양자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엠오유가 체결이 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었죠. 그리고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뭐 때문이었죠? 자, 코로나 백신이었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증자를 하기 전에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 호재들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정보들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위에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지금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손실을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시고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으셔도 여력이 부족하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준비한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링크 눌러보시면 이 설문조사 창이 뜰 거예요. 자, 이러한 창이 나올 텐데요. 이 설문조사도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이 설문조사 창에서 자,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자, 하단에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 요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무료 혜택 중에서 뭐 자료라든지 타점이라든지 라이브 입장이라든지 단기 종목 추천이라든지 원하시는 대로 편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 다 하는데 이 분도 안 걸리다 보니까 편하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적어서 이 설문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 수익 내시면서 손실계좌 복구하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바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